일단 민성이 형 만나서 또 일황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어딜 가야 이쁜 친구를 또 만나서 재밌게 놀 수 있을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미스 에어라인으로 가볼게요. 이거 둘 다 이제 민성이 형이 하는데, 미스 에어라인은 남자분들이 가시면 되고 킹덤은 여자분들이 가시면 되고. 민성이 저기 계시네. 안녕.
진우야, 아이고야, 우리 진우. 아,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쿄보이즈 삼 화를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 진짜 도쿄보이즈 정말 몇 달 만이야 진짜.
그쵸. 그니까요. 아니 도쿄보이즈 할 때마다 또 레전드여가지고 제가 일본 오면 홍과 의뢰?
어, 어, 컨텐츠 어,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조금 조금 아, 어, 아니 약간 조급해.
아 형님 이제 막 시작인데.
내가 약간 조급해졌나 봐.
<laughs> 우리 또 성지 가부키초 요코초까지 한번.
가볼까?
근데 근데 가부키초에서는 말 걸고 싶진 않아요. 알죠 형님? 그 삐끼들이 많으니까 거기에서 여자들한테 아 스미마센 하면 아, 쳐다보지도 않아요.
왜? 왜? 응. 아, 왜냐면은 호스트인 줄 알아.
그러니까요. 호스트가 많으니까.
어, 그래서 거기는 난이도가 너무 높아.
아 거기는 진짜
신주쿠에서 성공하는 건 진짜 우리 그때 개또라이급으로 성공한 거야.
맞아요.
일요일날 이 말이 그거 일요일날 밤이었잖아.
그거 걔가 또 마인드가 좋아서 또 지가 술 산다고 계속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캬바쿠라? 아 근데 그거 가려면 빨리 가야 돼.
열두 시 전에 가야 돼.
이게 돼 있지.
이쪽에는 이제 호스트 거리입니다, 여러분들. 호스트가 몇, 삼백 개가 넘게 있어요, 여기.
삼백 개요?
그게 그게 다 먹고 살고 있다는 거야.
돌아간다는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나가면 캬바쿠라 거리로 바뀌지.
네. 아 캬바쿠라? 아 근데 캬바쿠라는 너무 직업정신이 투철해서 괜히 그러니까 나오더라도 뭔가 사람들이 몰입을 하기가 일반인이 아니니까.
음. 그게 재밌는 거 아닐까?
아 그래요?
한 번은 경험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들도 걔네들은 손님을 고르잖아.
아 골라서 받아요? 네.
스킨십 같은 게 잘 안 일어나. 그녀들도 스킨십을 하고 싶은 남자를 고를 수 있는 거야. 막 아무나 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캬바쿠라가 촬영이 안 돼 원래.
아 그니까요. 안 되겠죠.
근데 나는 뚫어, 뚫을 수 있지.
음. 어? 됐어요 형님?
일단 앞으로 오래. 형들 그냥 기대 많이 하지 말고 캬바쿠라 체험.
아 한번 체험해 보시죠.
음, 형들도 어, 이 문화를 한번 살짝 보고 어, 본 다음에 이거 어차피 한 시면 끝나.
이게 일본 문화잖아요. 저 이런 거 괜찮아요. 뭐요?
간판은 열받은 거 아니야.
간판이랑 지금 시비 붙으셔가지고 말려야 될 것 같은데.
おお。
아, 아, 나마에와 아이리짱이구나. 오, 한국, 어, 잘하네. 어. <laughs> 안녕, 가코쿠라 이신 데스.
안녕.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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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키가 엄청 크네.
우와, 어우, 야. 야.
아니, 키가 몇이?
ひゃくろくじゅうにです。
아, 백육십이래.
아, 육십인데, 아, 힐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힐이 좀 이런 경험 재밌 좀 다르긴 하잖아.
아, 다, 다르네요.
어.
<laughs>
<laughs> 아니 다른.
가와이라고.
아, 고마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아. 이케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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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까이.
아니, 아, 형님.
출신은 도쿄고 오이쿠츠 몇 살이야?
도쿄고
스물둘.
스물두 살.
어.
아사세.
아, 이리 와.
あっす久しぶり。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イケメンや。
어.
イケメンや。
밑에.
어?
どっち
인스타? 인스타그램 이만 달인데.
지금가 맞지?
あー、え
아, 여기는 오렌지 테라스라는
아, 오렌지 테라스.
ー。
결혼해달라고?
え、ありちゃん喋れんの？
이분도 한번 인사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어. 여기는 이제 이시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로하. 지금은 이제 캬바쿠라에서 number two.
いや。
어, number one을 뺏겼어.
Number two.
어. 여기는 랭킹이 있어갖고.
아, 랭킹이 있구나.
어, 이시키 이로하? 어, 다 알아보네.
이시키로와. 아.
어.
彼女はいます。結婚してますか？
아, 결혼했냐고?
여자친구, 여자친구는
음.
ゲット ゲット
없어요, 없어요.
彼女もいない.
아.
ゲットゲットゲット。
싱글을, 싱글을.
어.
シングルシングルミ
음, 싱글을.
키노 何歳に見える? 몇 살로 보여?
えー、え、にじゅうきゅう。
이십구.
삼십칠 살.
さんじゅうなな？
삼십칠.
やっぱ韓国の人若いわ。
아니 아니 아니. 한국은 회토가 아니고 그냥 진우가 와카이.
아, 근데 성격이 되게 밝네요, 여러분, 그쵸? めっちゃめっちゃきれいきれいですね.
맞네.
ああ。
음, 책받침 사비연필 뭐야 여기? 어.
煙煙。
어. 구나.
연기를 타투로 만들었대.
아, 난 책받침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한 줄 알았어.
어. 캬바. 아니 어떤 형이 캬바쿠라 좋다 이러는데.
<laughs> 여기 혹시 몇 명의 혹시 여성분들이?
근데 여기
さんじゅうごにん。
서른네 명.
서른네 명이 지금 하고 있어?
今最近なんかいろはちゃん何？レ랭킹 여기 랭킹
何？あ、
서른, 아,
네.
えっとね、先月がさんばいや。
좋아.
여기 삼십 몇 명 있잖아.
負けた。
네.
랭킹 시스템이 있는 거야.
랭킹 시스템이구나.
いや。
아이리는 몇 등 했는지.
아니야, 신진, 신인이라서.
신인이구나.
えー、でも期待の新人やで。
음.
今めちゃくちゃ売ってるから。
아, 아니카프 지드라고.
G。ねえ、G やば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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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몇 컵이냐고 물어보시는데요, 형님?
아, 야마자키 우리 십팔 년이구나.
高いやつ。
우와.
아, 그러니까 나 아는 형님하고 같이 와갖고 아는 형님이 까주셨고 이게 삼백오십만 원에 먹었던 거야.
야마자키 십팔, 얼마예요? 삼백오십짜리예요? 아, 근데, 아, 형님 그것도 여기서 꺼내기가.
어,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있는지 몰랐어.
아, 진짜로요?
어, 물로 타주냐 아니면은 십팔 년 먹어본 적 있어?
음, ソーダお願いします. 아, 전 술을 잘 안 먹으니까.
이거 정말 귀한 술이야.
아, 그래요? 야마자키?
어, 나 깜짝 놀랐네. 나도 여기 있어갖고.
えっと、ソーダ 急ぎでく
야마자키?
야마자키 십팔 년.
ださい。
와.
나 아는 그 재벌 형님하고 옛날에 한번 왔었거든.
음, 밥은 먹었니?
꺼내 놓으면
아, 먹었어?
아니야. 배고파.
배고파? 뭐 시켜줄 수 있어요?
여기 없어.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까?
スナック 系だったらサービスで出せる。
아 근데 어차피 좀 이따가 바뀌어.
ご飯。
아, 바뀌어요?
십 분 후에 바뀌어.
아, 십 분에 바뀌어요?
켜놓으면 이제 오면 얘 가.
아, 가는구나.
でも場外した
아하.
아, いろんな人が見たい。
ら、あ、いろんな。
근데 만약에 제가 아이리가 마음에 든다고 하면은 안 바꿔도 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근데 왔으면은 그 딴 친구 보고 만약에 별로면은 아까 걔 불러줘.
아, 아, 어?
장내 지명이라고 있어. 어, 지명료가 한 오천 엔 정도.
아. 아.
어.
えきょ ー。
그리고 아, 한국 남자랑 악수해본 적이 없대.
아, 그래요?
어.
아.
한번 해봐. 한수 주자.
아 진짜 좋아하네.
아이, 저 잘하는 거죠. 민성이 파트너가 바뀌었는데 좀 예쁜데요? 한번 인사 한번.
어 인사. 名前は?
せいな。
세이나짱.
와, 아니 옷이 뭐야?
스타일을 조금.
아,
섹시 섹시. 아유, 어, なんでこんなに可愛い?
광주
엄마가 예뻐서?
거리.
<laughs> 엄마가 몇 살인데?
광주. 막
이십오? 어, 나랑 동갑이네.
음.
엄마랑 동갑이네. 어, 어.
이 친구 가야 돼서. 어, 가는 거야? 아, 잠깐만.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 다음에 다시 만나자.
うん。
오케이? 음.
라인 友達?
ライ、ライン、ライン。
아, 라인, 어, 라인 있어요. 아이리 치노 오빠를 더 강해져서 만나자.
うん。
어, 약속. 어, 안녕하세요.
名前は?
안녕하세요.
ラムです。
ラムちゃん.
안녕하세요.
ラムちゃんはどれぐらい働いた 얼마나 일했어요?
はい。え、まだ私に、にかげつも経ってない。いっかげつ。
아, まだ保証期間?
あ、そう。な、なんか細い
아, <laughs> 아직 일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대.
아, 한 달밖에 안 됐어?
손님이 없으니까 월급은 보증해주는 기간이라고 해서 이걸 얘기하면은 다들 놀래 그냥.
아, 왜 놀래요?
이걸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수습 기간이구나.
어.
아, 간발에.
ありがとう。
<laughs> 何カップ?
<laughs>
えー、F カップぐらい。
F 커플.
F컵이라고?
어, 진짜? 정말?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おめで
근데 일본이 조금 내가 봤을 때는 부풀리는, 그러니까 사이즈 체크법이, 아, D컵이네.
그게 아니라 사이즈가 두 개가 올라가. 그러니까 여기가 A가 거의 C 정도 되고 B가 D 정도 돼.
아, 맞네. 아, 왜냐면은 에이브이, 아니, 아니 에이브이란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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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아, 죄송해요.
そこだけ聞き取れたんだ。
아니, 동, 동영상 볼 때, <laughs> 아, すいません. 동영상 볼 때도 뭐 F라고 했는데 딱 봐도 막 C 같은데 그게 좀 부풀리는 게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때가 덜 타 보여요.
그리고 산하도 있고. 어.
어딜 보세요, 형님?
어? 아, 때가 있나 없나 본 거야? 아니 아니 아, 아니 때가 있나 없나 본 것뿐이야.
<laughs> 아, 그래요?
때가 오케이. 아, 아. 아니, 아, 예? 어, 아니. 그럼 어, 눈을 어디다 두라고 나한테. 근데 어때요? 좀 신선해요? 아, 이것도 나름 한 번 정도는 있어.
じゃあありがとう。
아, 끝났어요?
어, 이, 이 친구가 서포터로 온 거야.
아, 서포터로 온 거였구나.
원래 난 이로하 때문에 온 거니까.
아,
어, 맞다. 어, 이로하 짱가 이나이 토끼.
あ、エロいな。あれれ。
아, 아, 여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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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니야? 하트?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뭔가 이제 괜찮은 친구랑 같이 이제 나가서 밥을 먹든.
애프터? 어, 이, 이리 와봐.
色もいける。
아, 일 화는 애프터 올 수 있지. 그러니까 캬바쿠라는 어떤 게 どうやって遊んだらいい?これは?これはで
できる。
これは?
できる。
これは?
できる。
아, これ.
あ
아,
ダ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名前は?
空です。
소라.
四千人。え？
四千五百인.
爪、爪ないです。
여기는 이제 갸루.
아,
ギャル。
갸루.
ギャル。
갸루는 태, 태닝을 하는 거예요?
모르겠네. 고래가
これは本物。ここは偽物。
아, こっちは? 아, 名前なんだっけ?
ジュリアです。
주리아. Oh my 주리아.
어, 어, 안 해. 어, 안 해.
じゃーん。みんなで乾杯。
乾杯おっぱいチェリパイケータマはい。
はい
이벤트가 있었구나.
아우야. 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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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어.
吹きすぎじゃない？
아니, 저, 아니, 저, 気をつけて。 어, 어, 아니, 얘 갸루니까.
패션 좋네요, 이 친구. 갸루는 패션이 좋아요?
아, 좀 좋아.
아, 그래요?
어, 일부러 한 번씩 흘려주는 것도 이게 스킬이거든. 어, 그래서 어, 이거 손이 좀 어, 젖었네 이러면서.
아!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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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みません. 어.
とんでもございません。
아, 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逆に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어.
変態はなんて言うんですか？
변태.
ぴょんって。マイぴょんって。
아, 너 변태야?
ぴょんって。
어, 그래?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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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ぴょんって。
뭐 너의 성적 취향은 뭐가 있지만 솔직히
あ、でも私正直に言ったら今脱毛って流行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それすらも変態エロい。
아, 그러니까 털이 털마다 얇은 사람이 있고 털이 두꺼운 사람이 있는데 그거를 볼 때마다 자기 흥분이 되는데 털, 털의 그 모양이나 그 가늘고 굵고 이걸 보면서
예. 예?
あの男前。
これはね 장그리.
ちゃん。うわ
정글.
ブラボーブラボー。
아마존 아마존.
イエーイ。ブラボーでございます。
형제, 아, 이 누나 인기 많을 것 같다고? 아, 정말 일 잘한다.
아이리가 이제까지 뭔가 그래도 제일 약간 그래도 진심이었어요. 저는 항상 이렇게 오면 저는 진심을 찾거든요.
어. 어.
네, 뭔가 아이리가 가장 진심이지 않았나.
그건 맞지.
네.
안녕하세요.
어어어,
엄마가 한국 사람이에요.
엄마, 아, 엄마 한국 사람이야?
아, 엄마 한국 사람이에요. 어?
안녕.
안녕.
아,
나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
어?
한국말이 돼?
아,
한국말 할 수 있어요.
한국말 할 수 있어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마나.
마나.
이름 뭐예요?
아, 진우.
진우.
어.
진우 오빠.
어.
어,
하하.
제일 친하대.
아, 제일 친해요?
어.
맞아요.
아, 맞아요.
나도 사월에 한국 가요.
어. 명동? 명동 가면 뭐예요?
세계 얼굴.
성형.
아, 성형한다고? 어디야, 어디 하려고?
나 나 나 아니 아니 안 했어요.
얕다? 아, 그치.
그러니까 어디 하려고, 어디?
나 눈도 그치?
아니, 눈! 아니.
알아, 아, 알아놨어.
오빠 그치라고.
그러니까 내가 성형했어? 그러니까 안 했대. 그래서 아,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아, 애들 다 알아듣네.
아.
몇 살이에요?
삼십칠. 어.
나 이십사요.
이십사 살이야?
아, 스물네 살이야? 이거는 진짜 다르네. 반짝이가 있네.
네.
나도 반짝이 있거든.
어, 진짜?
아!
나도 반짝이 있거든.
어, 누구세요?
誰ですかって。
가시죠.
형들 어때? 신선했어요? 캬바쿠라 우리가 체험을 좀 재밌게 했잖아.
네.
이제 클럽은 맛배기?
그쵸. 아니, 뭐, 뭐, 부담 없이.
그냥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세 시에 오니까 우리가 피곤하면은 두 시 오십 분에 끌 수도 있어.
예.
체력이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럼요.
아, 걔네 오지 말라고 하고 당연히 세 시에 누구 오냐고?